여러분들 변비가 있으신가요? 생각보다 주위에 둘러보면 변비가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이 화장실을 못 간다라는 게 굉장히 힘든 부분이거든요. 근데 러닝을 하면서 좋은 점은 이 혈액순환도 잘 되고 장활동도 잘 돼서 화장실을 더 원활하게 잘 갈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. 저희 회사 동료 형님분도 변비로 굉장히 고생하시는데 러닝을 조금 조금씩 하면서 좀 나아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러닝을 하시면서 이 화장실을 잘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막 중국인 너희들은 제발 좀 화장실 가서 똥을 싸라. 제발. 왜 길에서 아무데나 똥을 싸노? 진짜 혼날라고. 화장실 가서 똥을 싸도록 해라. 알겠나? 우리 한국 사람들 여러분들은 꼭 화장실 가서 배변 활동 잘 하시길 바랍니다.